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카라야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, 저와 함께할 엠카 걸스 박수 한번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카라의 박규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카라의 지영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에이치오티의 토니안입니다. 여러분, 저희 키워주세요.
키워주세요.
네, 어, 이렇게 규리 씨 또 우리 지영 씨와 엠씨석에 함께 서게 되다니 정말 오래 해먹고 볼 일입니다. 네.
아닙니다. 십육 년차 토니 선배님과 이렇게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다니 저희가 오히려 영광이죠. 아니, 지영 씨는 어때요?
네. 저도 정말 영광이에요. 그리고 선배님 정말 머리 스타일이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아, 저희가 봐야 될 무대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 수다가 떨 시간이 없네요.
네, 뭐 정말 저는 떨고 싶지만 많은 가수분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Mcountdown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순서죠. 이번 주 탑 텐 확인합니다. 보여주세요.
다비치 안녕이라고 말하지마. 리사 나란 놈은 답은 너다. 버벌진트 좋아 보여. 서인국 Shake It Up. 성시경 난 좋아. 시스타 So Cool. 유키스 네버랜드. 진아 Top Girl. 카라 스텝. 에스지 워너비 사랑법. 지금부터 탑 텐 문자 투표를 시작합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스톱!